근데 거리가 조금 모자랍니다. 잘 섰다, 잘 섰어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보골퍼 성장기입니다. 오늘은 가성비 너무너무 훌륭한 골프장 이 탄 준비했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, 여기는 어디일까요? 정말 궁금하시죠? 서울에서 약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있는 이곳은 바로바로 천용 퍼블릭 골프장입니다. 이 영상은 팔월 이십팔일 금요일 아침 여섯 시 사십이 분에 다녀온 영상입니다. 늘 말씀드리지만 업데이트가 늦어져서 고개 숙여 사죄드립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여기도 지인 추천으로 알게 된 골프장인데요. 구 홀 두 바퀴, 총 십팔 홀을 라운딩하는 비용은 너무너무 착한 비용 바로바로 사만 오천 원이었습니다. 여기는 캐디분과 동행도 가능하고 캐디 없이 노캐디도 가능한 골프장이라서 음, 고를 수 있는 혜택이 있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십팔 홀을 카트를 타면서 편하게 라운딩하고 온 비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팔 홀에 사만 오천 원 그린피를 내고요. 그리고 카트 비용은 인당 이만 오천 원 지불하였습니다. 음, 그래서 제가 즐겁게 라운딩 다녀온 비용은 바로바로 와우! 너무 놀라워요! 바로바로 칠만 원으로 다녀왔습니다. 기뻐해주세요. 십일월 달 티타임은 오전 여덟 시 반 이전에 구 홀 두 바퀴 가격을 여쭤보니까 육만 원이래요. 그럼 저희는 그린피 육만 원과 카트비 이만 오천 원 추가하시면 되겠죠?
그럼 이상으로 가성비가 너무너무 훌륭한 골프장 이 탄 마치겠습니다. 자, 이제 먹방하러 갑니다. 라운딩이 끝나면 바로바로 먹방이죠. 아주 아주 맛있는 갈비 먹으러 왔어요. 여기는 갈비 정식이 일 인당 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아주 맛있게 얌얌쩝쩝 잘 먹었습니다. 후식 커피도 너무 감사하고 라운딩 너무 즐거웠어요. 다음 영상 기대되시죠? 잽싸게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이 초스피드로 올라와요.